오늘은 매우 기쁜 날입니다. 우리 교회가 항존직을 선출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존직, 이게 어떤 직분일까요? 보시면, 네, 항존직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에 있어야 할 직무를 수행하는 직이 항존직입니다. 이게 헌법이다 보니까 한자로 써있고 예전에는 한자가 같이 병기되어 있어서 조금 뜻을 알았는데 이제는 한글만 있으니까 항존직 하면 이게 뭔지 잘 몰라요. 그런데 항존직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완성될 때까지 교회가 해야 될 그 직무를 하는 그 직분이 항존직입니다. 그래서 흔히 교회에 항상 존재하는 직분이다라고 얘기해요. 항존직에는 장로, 집사, 권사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장로, 집사, 권사가 있는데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총회 헌법에 따르면 장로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면 목사와 장로가 있는데 목사는 설교와 치리를 해요. 치리는 다스리는 거죠. 장로는 치리만 합니다. 정확하게 말해서는 목사도 장로의 하나인 거예요. 그리고 집사는 안수 집사를 말하고 남자에 해당합니다. 이건 대한예수교 장로 통합 쪽이에요. 그리고 권사는 여자에 해당하는 직분입니다. 장로 선출과 집사와 권사 선출 방법이 달라요. 오늘은 집사와 권사를 선출하는 날이기 때문에 장로 선출 방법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면 헌법에 보면 집사와 권사를 선택은 어떻게 하냐면 투표수의 과반수 득표로 선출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거를 할 때 그 몇 명이 모이든 상관없이 일단 권사와 집사는 과반수 이상의 득표를 얻는 분이 후보가 이제 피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집사와 권사를 선출하기에 앞서서 집사의 직분이 무엇인지, 권사의 직분이 무엇인지 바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여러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어요. 그런데 교회 문제의 대부분은 교회 처음 다닌 사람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직분자 때문에 문제가 발생해요. 직분자 중에서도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킨 그 직분이 뭐냐면 목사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직분자가 문제를 일으키는 이유는 직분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직분이 교회 안에서조차 왜곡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대만 분들에게 말해봐도 보면 목사를 교회의 주인, 사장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고 직분을 맡은 사람도 목사를 교회의 주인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목사는 교회의 여러 직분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총회헌법에 따르면 목사는 교회의 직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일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목사뿐 아니라 장로, 집사, 권사, 전도사, 서리 집사도 교회의 직원에 해당합니다. 그 사람들이 세움받은 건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라는 거죠. 직분을 오해하는 대표적인 말이 아직도 집사세요 라는 말이에요. 교회를 다니지 않은 사람은 교회에 오래 다니면 당연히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런 생각을 교회 안에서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이런 생각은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직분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은혜를 뜻하는 아, 헬라어는 카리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라는 건 뭐냐면 카리스는 내 노력, 내 능력, 내 힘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지는 게 은혜, 카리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는 것, 그게 오직 은혜인 거예요. 내 노력과 힘이 아니죠. 하나님께 선물로 받는 게 그게 은혜예요. 은사는 뭐냐면 카리스마라고 하는데 하나님께 그 받은 선물을 나누어 주는 게 은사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은사와 직분 그리고 사역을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 성, 바울서신에 등장하는 그 은사들을 보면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예언, 각종 방언을 말한 신비적인 은사들만이 아니라 사도, 목사, 교사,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이런 직분도 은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직분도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얼마 했기 때문에, 내가 얼마큼 헌신했기 때문에, 내가 얼마큼 헌금했기 때문에 항중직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인 거예요.
직분에 대해 또 다른 잘못된 생각은 뭐냐면 직분을 직위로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유교의 가부장제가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가부장제로처럼 생각을 해요. 목사 아래 장로, 장로 아래 권사, 권사 아래 뭐 집사, 이런 생각은 잘못입니다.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는 것이 교회의 지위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그에 따른 직, 직분에 따른 직무, 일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무에 따라 맡겨진 사역, 일이 구별되기 위해서 직분이 있는 겁니다. 전도사에서 목사가 되었다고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에요. 맡겨진 직무가 변하는 거죠. 집사에서 장로가 되었다고 사람이 바뀝니까? 아니죠. 그 맡겨진 일이, 하는 일이 달라지는 것뿐인 거예요. 집사의 직무, 그러면 권사의 직무가 무엇일까요? 먼저 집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는 보면 역시 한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뜻은 주인 가까이 있으면서 그 집안일을 맡아보는 사람을 집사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현대 집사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고양이 기르는 사람을 집사라고 부르죠. 원래 고양이가 애완동물이어야 되는데 고양이 특성상 고양이가 도도하고 좀 사람을 무시합니다. 자기가 주인처럼 행세해요. 그러다 보니까 쥐야, 고양이를 기르는 사람들이 자처해서 자신들이 집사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집사라면 성경에서 말하는 집사는 디아코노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헬라어는 섬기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집사는 뭐냐면 교회에서 집사는 교회를 섬기는 사람입니다. 이 집사의 시작을 사도행전 육 장으로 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면서 자신의 밭을 팔고 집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둠으로 교회에 넉넉한 재정이 생겼습니다. 이로 인해 사도들이 복음 증거하고 복음 전파하는 일 외에도 교회 재정, 이 헌금을 관리해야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사도들이 복음 증거하는 것보다 구제하는 일에, 섬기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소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다라는 것을 깨닫고 결국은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그 나머지 구제하고 접대하고 섬기는 그 사람들을 담당할 일꾼을 뽑게 됩니다. 그래서 뽑힌 그 일곱 사람이 집사 직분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집사는 말씀 사역자, 목사를 돕고 교회 재정을 관리하는 직분이에요.
집사의 고유한 업무 중에 하나가 헌금을 수납하고 헌금을 계수하고 그걸 통해서 교회를 사용하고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 그게 집사의 업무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보 안쪽에 보면 총회, 헌법, 집사의 직무를 제가 집어넣어놨어요. 교회를 봉사하고 헌금을 수납하며 구제에 관한 일을 담당한다라고 집사의 직분을 명시해 놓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집사의 자격을 디모데전서 삼 장에 쭉 이야기해요. 이제 앞으로 피택되면 거기에 대해서 교육들을 하게 될 거예요. 집사의 여러 가지 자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며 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사의 직무가 교회의 재정을 관리하거든요. 그런데 이 교회의 재정을 더러운 이득이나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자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 이 집사를 뽑을 때 우리가 주의 깊게 눈여겨봐야 할 대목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뽑았어요. 생각해보면 초대교회가 구제를 담당해야 한다는 이유로 많은 헌금을 한 사람, 아니면 돈이 많은 사람, 구제해야 되니까 돈이 그래도 넉넉하게 언제든지 있어야지, 그런 사람을 뽑지 않았습니다. 구제는 돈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예루살렘 교회가 그저 신앙이 좋은 사람을 뽑은 것도 아니에요. 신앙이 좋다고 직무를 바르게 감당하는 건 아니거든요. 구제 사역에 있어서 원칙에 따라 나름대로 돈을 공평하게 분배해야 되고 가난한 사람을 도울 때도 그들의 자존심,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세심한 이런 마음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구제 사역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신앙이 좋다고 그 직무를 잘 수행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이 좋고 마음이 여리면 교회 재정이 무너집니다. 자기 친한 사람들, 하소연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위주로 재정들을 쓰다 보면 오히려 교회가 분열과 다툼이 생기게 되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직분에서 중요한 것은 그 맡겨진 일인 거예요. 직분이 필요해서 어, 그 사람을, 사람을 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아까 직무 때문에 직분이 필요한 거고 사람에게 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직분자를 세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령과 함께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집사로 뽑았어요.
지혜는 공부 많이 했다고, 가방끈 길다고 생기거나 또는 나이가 많다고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라는 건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이에요. 인간 세상에 교회 안에서도 여러 문제들이 생기면, 갈등이 생기면 그것을 해결하는 능력이 지혜입니다. 이런 지혜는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집사들이 타이중한국교회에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 권사. 권사는 사전적 의미는 교육자를 도와 교우를 권면하고 돌보며 위로하는 교직 또는 그런 사람을 권사라고 합니다. 한자도 보면 선비사, 권하고 권하는 선비, 가르치는, 권하고 가르치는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다음에 일루도 되고. 이 권사는 원래 초기 한국 교회 중에서 평양 지역에서 거기서 신방하고 전도하고 교회의 봉사를 감당했던 여자 교역자를 부르는 명칭이었어요. 그러니까 여자 교역자가 지역에 따라서 다른 이름으로 불렸는데 평양 지역에서는 권사라고 불렸어요. 이후 한국교회가 여자 교역자를 전도사로 통일합니다. 지금은 여자 목사도 있지만 예전에는 여자 목사가 없었거든요. 여자는 무조건 전도사였어요. 교회에서 사역하는 사람은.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교회에서 정말 사역자가 없으니까 그런 심방하고 전도하고 밖에 나가서 전도하고 교회를 돌봤던 그 권사라는 직분이 소중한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여자 집사들 중에서 교회가 권사라는 명예를 부여하고 계속 교회에서 봉사하게 했습니다. 전도하게 하고 심방하게 하고 교회에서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봉사를 하게 했죠. 그래서 권사의 직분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는 권사라는 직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비록 성경에는 권사라는 직분이 없지만 권사는 한국 교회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저도 가지고 있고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권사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새벽 예배마다 앞자리에 앉아서 기도하시던 분, 다 권사님들이셨어요. 주일이면 주방에서 늦게까지 봉사하고 교회 끝나면 다 정리하시는 분들, 권사님이었어요. 평일에는 가방에 성경책하고 찬송가 들고 항상 목사님 따라다니며 심방하며 그 집에서 기도했던 사람들, 권사님들입니다.
무엇보다도 교회 일에, 교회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사역자처럼 헌신했던 권사님들로 인해 한국교회가 부흥했습니다. 권사의 수고와 헌신을 인정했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교단과 교파를 떠나서 모든 한국교회는 권사 제도가 있어요. 권사 직분이 있습니다. 물론 교단에 따라 여자만 권사를 세우기도 하고 남자도 남녀 구분 없이 권사의 직분을 주는 감리교 같은 데도 있습니다. 우리 교단은 여자만 권사로 세우지만 장로는 남녀 구분 없이 선출해요. 그리고 권사 임직 때도 안수가 가능합니다. 그건 다 교단마다 다른 거예요. 틀린 게 아니죠. 조금씩 차이가 교단마다 있습니다. 교회 헌법은 권사의 직무를 주보 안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교육자를 도와 궁핍한 자와 환난 당한 교우를 심방하고 위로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힘쓴다라고 권사의 직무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사는 목회자를 도와 궁핍한 자, 환난 당한 자를 심방하고 위로하는 직분이에요. 그리고 교회의 덕을 세워야 되는 거죠. 이 권사의 모델이 되는 사람이 겐그레아의 여자 일꾼이었던 뵈뵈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러니까 뵈뵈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이 뵈뵈를 추천하면서 뵈뵈가 여러 사람과 바울 자신에게 보호자가 되었다라고 칭찬해요. 이 보호자라는 단어 안에는 다른 사람의 어려움, 문제를 해결해주며 나의 것으로 다른 사람을 돕는 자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 내가 헌신해서 내 물질을 들여 시간을 들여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인 거예요. 뵈뵈는 사역자인 바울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 교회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 교회 밖에 필요한 사람들을 그들을 돌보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공급해 주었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모든 것을 헌신하고 희생하며 자녀를 양육했듯이 그렇게 뵈뵈는 사역자와 교회를 섬겼던 거예요. 권사는 이 뵈뵈처럼 교회의 어머니 역할을 해야 합니다. 궁핍하고 환난당한 사람 위로하고 보호하고 심방하고 도와주는 어머니의 역할이 권사입니다.
그리고 이 헌법을 보면 권사의 자격에 보면 권사는 단정하고 참소하지 아니하며 절제하고 모든 일에 충성된 자로 명시하고 있죠. 참소하다, 남을 헐뜯다, 죄가 있는 것처럼 헐뜯어서 윗사람에게 고하여 바치는 걸 참소라고 말합니다. 권사의 직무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거예요. 그 자격에는 참소하지 않고 모든 그러니까 절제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아, 권사는 심방하고 위로하는 직분이다 보니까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어, 교회에 문제가 일으키고 교회의 덕을 상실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교역자를 도와서 교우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보호해야 돼요. 부족한 사람도 보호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직분이 권사인 것이죠. 어머니와 같은 권사의 직분을 통해서 타이중한국교회가 사랑과 위로가 넘치는 교회로 세워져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오늘 본문은 바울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다 라고 말하면서 여러 지체, 손과 발, 눈, 코가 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은사에 관해서 설명해요. 그러니까 한 몸에 여러 지체가 있는 것처럼 여러 은사가 있다 라고 얘기하죠. 육 절부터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은사들이 등장하는데 이 은사는 모두 다 직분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의 이 직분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있다는 얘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언의 직분 누구에게 이어졌어요? 목사에게 이어졌습니다. 이 예언은 미래를 말하는 선지자가 아니라 더 큰 의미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목사의 직무죠. 설교, 섬기는 일은 누구의 직무입니까? 여러분들이 설교를 잘 들었으면 이해를 하든가 제가 제대로 설교를 못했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는 거겠죠. 섬기는 일은 누구의 직분이에요? 집사의 직분이죠. 디아코노스라는 말 자체가 섬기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잖아요.
가르치는 자는 오늘날 누구입니까? 목사죠. 목사의 직분이에요. 위로하는 자, 누구의 직분입니까? 권사의 직분입니다. 구제하는 자는 집사의 직분이죠. 다스리는 자는 장로, 목사와 장로의 역할입니다. 긍휼을 베푸는 자, 집사로서 긍휼을 베풀고 권사로서 환난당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은사가 이처럼 각각 다른 것처럼 직분도 각각 다르다는 거예요. 직분은 벼슬이 아닙니다. 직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직분에 맡겨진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분이 필요한 것은 직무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직분을 받았다고 권세를 부리고 교회의 주인처럼 행동하고 다른 사람을 낮게 본다면 이런 분들은 하루빨리 직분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직분의 목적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분을 세우신 이유는 첫 번째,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함이며, 두 번째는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입니다. 직분은 무겁고 괴로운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직분을 통하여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해집니다. 직분을 받기 전에 인사도 잘하고 겸손했던 사람이 직분을 받고 나서 고개가 뻣뻣해진다면 어딘가 잘못된 거예요. 직분을 받으면 더 겸손해지고 더 예수님에 닮아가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더 교회를 사랑해져 온전하게 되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직분은 봉사하기 위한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직분 받기까지 열심히 봉사했다면 직분 받은 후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열심히 봉사해야 돼요. 직분 받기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봉사하기 위해 직분을 받는 겁니다. 당연히 부족하죠. 그렇지만 내가 그 직무를 위해서 직분을 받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내가 직분을 받았다는 것은 그 직무에 헌신하고 봉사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직분은 최종적인 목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에요. 좋은 직분자와 그렇지 않은 직분자가 여기서 구분됩니다. 좋은 직분자는 교회를 세우지만 나쁜 직분자는 교회를 허뭅니다.
교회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직분자가 그래서 되지 말아야 하죠. 직분은 교회를 세우기 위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높아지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직분을 맡은 사람은 어떤 풍랑과 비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그 직분받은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몸의 지체 중에 손이 마음에 들지 않다고 손을 잘라버리지 않잖아요. 직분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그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직분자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굳건한 기둥이 직분자다, 흔들리지 않는 기둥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직분자의 자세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이게 모든 직분자가, 직분받은 사람의 자세여야 되는 거예요. 거짓 없는 사랑과 악을 미워하며 선에 속하기를 힘쓰고 선과 악 중에 계속해서 선을 선택하기를 노력하며 교회 안에서 형제를 사랑하며 우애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는 거예요. 그 직분자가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맡겨진 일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어야 합니다. 내 시간과 물질을 들여 성도들의 필요를 공급하고 이웃을 기쁨으로 대접해야 합니다. 비록 환난 중에 있어도 참으며 소망을 가지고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도에 항상 힘쓰는 것이 직분자의 자세이죠. 이런 사람이 항존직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항존직의 무게가 느껴지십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그 직분을, 직무를 맡길 때는 그 직무와 함께 감당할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직분자에게 필요한 것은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어진 직무를 기도하면서 성실하게 감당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하십니다.
사랑하는 타이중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처음 교회를 개척하면서 개척 칠 년 후에 교회 일꾼을 세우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 비전을 품고 기도하면서 올해 세월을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라고 선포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작부터 교회 일꾼을 세우기를 위해서 기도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집사와 권사 선거를 하게 됩니다. 두 분의 집사 후보와 세 분의 권사 후보를 통해 지혜로운 집사, 사랑의 어머니와 같은 권사가 세워지는 타이중한국교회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타이중한국교회를 칠 년 전에 세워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교회가 교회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직분자들이 필요하고 흔들리지 않는 교회의 기둥과 같은 집사와 권사를 세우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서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직분이 직무 때문인 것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성실함과 부지런함과 열심으로 직분을 감당하는 귀한 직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분들을 통하여서 교회가 더욱더 이 땅에 뿌리를 두며 하나님의 몸으로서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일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며 함께 세워져가는 타이중한국교회가 되길 간절히 사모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